안녕하세요. 블랑써밋74 정원실장입니다. 34평 오피스텔이고요. 그냥 1분 동안 편하게 구경해 보세요. 자세한 것은 다시 올리겠습니다. 오피스텔은 한 개동 276실인데 34평은 92실입니다. 마감 임박이고요. 빨리 오셔서 남은 동호실 확인해 보시고 가져가세요. 계약 조건은 1,000만원 정액제이고 1,500에서 3천만원 돌려드립니다. 또 6천만원 상당의 무상 옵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전화로 예약하시고 모델하우스에서 뵙겠습니다. 빨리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정원실장입니다.